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6일 목요일 중풍병자를 고친 예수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8장 9장은 이제 예수의 기적을 모은 그런 단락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 예수와 율법학자들의 갈등이 마태복음에서 처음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은 잘 아시지만 율법학자는 법학자, 검사, 판사, 변호사 같은 법률학자가 아니고 구약성서학자, 성서학자, 신학자라는 뜻입니다. 즉 유다교에서 가르침을 연구하고 이렇게 가르치는 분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율법학자라는 번역어는 아름다운 정확한 번역은 아닌데 우리가 그 단어를 성서에나 교회 성당에서 들으면 아하, 구약성서학자구나, 이런 걸 여러분 잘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는 성서를 전문적으로 공부한 분도 아니고 율법학자 훈련을 받은 분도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하고 율법학자와 충돌은 어떤 뜻이 있냐면 구약성서를 전문적으로 공부하지 않은 예수도 구약성서 정신을 알았는데 어떻게 해서 구약성서를 전문적으로 공부한 성서학자들은 성서 정신을 제대로 모르고 정확히 가르치지 않느냐 하는 이런 핀잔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보다 성서를 더 많이 배우고 잘 아는 율법학자들은 더 가난한 사람에게 가까이 하고 병자들을 먼저 고치고 사회에서 소외된 사람을 따뜻하게 해야 할 거 아니냐 하는 예수의 훈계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와 율법학자의 충돌, 예수와 다른 적대자의 충돌에서는 예수가 우월하다, 유능하다, 잘한다, 이런 것도 물론 눈치채야 되지만 예수의 적대자들이 성서를 제대로 알았다면 예수와 논쟁하기 이전에 가난한 사람에게 먼저 잘해야 되지 않았겠느냐 이런 뜻입니다. 몇 사람이 예수에게 중풍병자를 침대에 누워서 데려왔습니다. 그 중풍병자는 혼자 몸을 가눌 수 없기 때문에 다른 분들에게 부탁을 했든지 아니면 다른 분들이 중풍병자의 아픔을 불쌍히 여겨서 이렇게 데려올 수도 있습니다. 중풍병자를 예수에게 데려온 사람들의 아름다운 행동은 정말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그런데 예수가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죄는 사했다. 용서받았다. 그러니까 성서학자들이 항의합니다. 아니 어떻게 예수가 죄를 사하는 권한도 없는데 그런 말을 함부로 할 수 있느냐.
예수가 이런 말합니다. 죄를 용서받았다고 말하는 것이 쉽습니까? 아니면 일어나서 걸어가라 이렇게 말하는 게 쉽습니까? 상당히 까다로운 귀절입니다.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죄 용서가 병 고치는 것보다 쉽단 말인가? 병 고치는 것보다 죄 용서가 훨씬 어려운 거 아닌가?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예수가 병 고치는 것이 죄를 용서하는 것보다 어렵다, 또는 죄를 용서하는 것이 병 고치는 것보다 쉽다, 이런 뜻이 아니고, 죄를 용서받았다 하면 그 죄를 용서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우리가 다른 사람이 검증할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어나 걸어가라 하면 그 말 한 다음에 정말 일어나서 걸어가는지 아니면 일어나지 못하고 걷지 못하는지를 바로 검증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죄를 용서받았다 하는 문장은 검증의 부담이 없지만, 일어나 걸어가라는 것은 일어나 걸어가는 걸 곧바로 검증하고 확인할 수 있는 장치가 있기 때문에 말하기는 죄 용서가 쉽다는 그런 말입니다. 죄 용서하기가 병 고치는 것보다 쉬운 일이라 그 뜻이 아니고, 사람이 입을 벌려서 말을 하는 것은 일어나 걸어가라는 건 검증의 그 부담이 곧바로 따르지만 죄를 용서받았다라는 말은 검증할 필요가 없고 검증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말하기는 쉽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죄 용서가 병 고치는 것보다 쉬운갑다 이렇게 오해하시면 실수하시는 겁니다. 욕을 제대로 해설하는 목사 신부님들이 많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은 이제 말로 하기에는 일어나 걸어가라는 부담 있는 말보다 죄를 용서받았다 하는 말이 훨씬 말로 하기는 쉽다는 걸 이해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좌우간의 오늘 단락의 뜻은 예수가 죄를 용서해 줬고 또 중풍 환자를 고쳐주었다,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곁들여 배운다면 성서를 잘 아는 사람들이라면 중풍 환자를 예수보다도 먼저 사랑을 베푸고 병을 낫게 하고 그들의 죄를 용서한다는 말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예수의 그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